오늘은 진동인격 티어 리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 기준은 매번 동일하고 진동향 첨가 인격과 자가진동 인격은 제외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처음은 영 tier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매횡과 엄준식은 말할 필요도 없죠. 게다가 향후 키워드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가장 큰 인격들이죠. 화상진동 덱이 완성이 된다면 고점이 더욱 올라갈 인격들입니다. 정이스와 우티스는 저번 침잠 덱에서도 영 tier더니 여기서도 똑같네요. 침잠진동 하나만 더 나오면 여기도 듀얼 키워드 덱이 가능해집니다. 밤그렉은 이미 출혈진동 덱이라는 일자리가 있고 인격 스펙 자체도 매우 준수합니다. 게다가 원호 공격까지 있죠. 말상은 진동의 고점을 올려주는 뇌진탕 때문에 넣었습니다. 이거 진폭 변환에도 적용됩니다. 다음은 일 tier인데 경경슈가 영 tier가 아닌 단 하나의 이유는 딜타임이 상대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시선 다 쌓여서 극딜 타이밍에 경멸 터지면 진짜 화나거든요. 치이스는 탱커 인격의 정석과도 같죠. 게다가 리카르도에서 막힌 뉴비들의 유일한 구원, 진동 인격으로서의 스펙도 준수합니다. 티티스랑 어티스는 묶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시간 유예가 필요하면 티티스, 무난한 진동 딜러가 필요하고 시간 유예가 싫다면 어티스. 전 시간 유예 싫어서 어티스입니다. 후파우의 유일한 문제점은 인플레입니다. 그 외에는 너무 좋은 인격이에요. 인플레 밀린 거 아니면 영 tier 줬어요. 티도는 티티스랑 같은 이유로 일 tier입니다. 시간 유예가 마음에 드시면 얘네가 영 tier 맞습니다. 다음은 이 tier와 삼 tier인데 얘네는 묶어서 설명할게요. 사실 얘네는 현재에 들어서는 쓰일 일이 많진 않은 인격들입니다. 유로지비 홍루는 원래 낮은 울음 때문에 필수로 썼는데 지금은 진폭 변환으로 하늘에 무지개를 수놓을 정도라서 빠졌고요. 웨이스가 합을 잘 친다는 얘기도 이젠 과거형이죠. 결국 이 tier와 삼 tier를 종합적으로 평가하자면 인플레에 밀렸거나 이성이라 쓸 이유가 없는 인격들입니다. 굳이 쓰고 싶다면 전 안 말립니다. 이 중에 데리마엘은 조커pick으로 뽑을만 해요. 절대 제 최애가 이스마엘이라 약팔이 하는 거 아닙니다. 얘네는 굳이 설명 안 할게요.